밤부터 들썩이던 포털 실검에 묵직한 키워드들이 연달아 박혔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엄지인, 가수 데뷔, 보컬 코치 박서진, 제이의 이효리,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진짜 노래하는 거야? 라는 호기심과 방송용 설정 아니냐는 의심이 동시에 치솟았다. 확인된 한 가지는 아직 공식은 없다는 점, 그리고 그 공백을 파고든 이야기의 중심에 엄지인과 박서진이라는 두 이름이 있다는 사실이었다. 업계 취재를 종합하면 엄지인이 최근 예능에서 무대 위 솔로 아이콘을 꿈꾼다는 발언을 꺼낸 직후 연습실 출입 동선 호흡 훈련 무대 매너 코칭에 관한 구체적 풍문이 빠르게 번졌다. 호흡을 어디서 끊고 감정을 어디서 채우는지 몸으로 가르쳐 주더라. 비공식 소스가 전한 이 한 줄은 커뮤니티를 전염시키는 불씨가 되기에 충분했다. 모두가 입을 모아 진짜냐고 묻는 이유는 단순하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현장에서 상징하는 건 화려함이 아니라 실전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엄지인은 말의 프로다 단어를 정확히 세우고 카메라 앞에서 표정과 시선을 조절하는 일에 오래 몸을 썼다. 무대가 요구하는 절반은 이미 손에 쥔 셈이다. 또렷한 딕션은 가사의 메시지를 또 한 번 뚫어주고 호흡 분배는 멘트로 다듬은 리듬감으로 보완될 수 있다. 다만 아나운서의 호흡과 가수의 호흡은 구조가 다르다. 한쪽은 의미를 살리기 위해 끊어 읽고 다른 쪽은 선율을 위해 흐름을 이어 붙인다. 발음의 선명함이 노래의 선과 맞부딪힐 때 현장형 보컬 코치가 개입할 여지가 생긴다. 업계에서는 그래서 박서진 카드가 거론된다고 읽는다. 그는 슬로우 미디엄 템포에서 감정을 과하지 않게 끌어올리는 구간 설계에 능하고 방송 공연 행사 무대를 가리지 않고 리허설 본무대의 온도 차를 줄이는 데 특화된 노하우를 갖고 있다. 카메라보다 관객의 호흡을 먼저 보는 습관은 초보 보컬이 가장 흔히 겪는 힘 과다를 눌러주는 역할을 한다. 여기에 제이의 이효리라는 표현이 추가되면서 논쟁은 더 뜨거워졌다. 이 말의 장점은 목표를 한 문장으로 압축한다는 데 있다. 노래 퍼포먼스 예능을 동시 장악하는 솔로 아이콘. 하지만 단점도 또렷하다. 비교는 곧 프레임이다. 제이의 누구라는 말은 기대를 키우는 동시에 기준을 고정한다. 그 프레임을 깨는 방법은 간단하다. 대신 무엇을 보여줄지 명료한 그립을 쥐는 것, 목소리의 색 퍼포먼스의 방향 서사의 무게를 한 축으로 묶어 엄지인 무엇을 단순하게 정의해야 한다. 이를테면 이런 식이다. 선명한 딕션 플러스 서정적 미디엄 플러스 절도 있는 미니 퍼포먼스라는 조합. 화려한 칼군무가 아니라 카메라와의 일, 일 인터랙션을 극대화하고 후렴에서만 포인트 동작을 던져 대체 불가의 선명함을 브랜드로 쌓는 전략. 현장의 한 관계자는 트로트나 발라드로 시작해도 좋지만 장르보다 중요한 건 목소리의 읽힘이라고 잘라 말했다.
정확한 발음을 가진 보컬이 리듬을 타기 시작하면 곡은 의외로 빨리 대중성을 얻는다. 가장 촉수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지점은 데뷔곡이다. 작곡이 박서진일 수 있다는 소문이 왜 설득력을 얻는지 생각해보자. 그는 무대형 곡을 사람의 호흡에서 거꾸로 설계한다. 음역대를 무리하게 늘리기보다 중음에서 폭을 넓히고 후렴에서 한 톤 올려 카타르시스를 주되 과장된 샤우팅 없이 정면 돌파하는 구조. 아나운서 출신 보컬에게 이만큼 맞춤형인 길도 드물다. 가사를 읽는 힘이 강한 사람에게는 미디엄 템포의 city pop, laid-back 트로트, 어쿠스틱 팝이 특히 잘 맞는다. 메시지를 중심에 두고 편곡은 최소로 비우되 베이스와 드럼의 질감을 앞세워 말하듯 노래하는 설계를 한다면 엄지인은 첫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 방송인이 아니라 메시지를 가진 보컬로 스위칭할 수 있다. 만약 박서진이 실제로 곡에 관여한다면 그는 후렴의 키포인트를 한 글자에 몰지 않고 두 개의 단어로 분산해 안정감을 주고 브릿지에서는 멜로디를 최대한 낮춰 감정의 낮은 숨을 들려주는 쪽을 택할 가능성이 크다. 한 번의 고음보다 한 번의 몰입을 더 신뢰하는 방식이다. 물론 반대편 시선도 적지 않다. 케이비에스 예능의 시청률 장치 아니냐, 장치일 수 있다. 하지만 장치라고 해서 무의미하지는 않다. 프로그램이 던진 서사는 대중의 반응으로 검증받는다. 시청률을 올리려는 기획의도가 있었다면 지금 필요한 건 더 투명한 프리뷰와 더 솔직한 메이킹 공개다. 연습실 라이브 one take 영상, 호흡 트레이닝 클립, 작편곡 노트 일부를 선공개하면 연출 논란은 빠르게 과정으로 치환된다. 최근 짧은 숏폼 한 편이 예고 티저 열 편보다 강한 설득력을 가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가짜라는 의심을 꺾는 건 화려한 보도자료가 아니라 땀 얼룩이 남은 트레이닝복 한 벌이다. 강점은 분명하다. 또렷한 발음, 화면 장악력, 표정 근육의 디테일, 카메라 동선에 대한 감각. 예능에서 쌓은 리액션 템포와 멘트의 타점은 라이브의 빈 공간을 지루하지 않게 채우는 데 유리하다. 약점은 기대치다. 제이의 이효리라는 문장을 입 밖에 꺼내는 순간 모든 무대가 비교 모드에 들어간다. 관객의 눈높이는 상승하고 작은 실수는 빠르게 확대된다. 이를 상쇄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 체력. 삼 분 삼십 초짜리 곡을 라이브로 소화하고도 호흡을 고르며 멘트를 이어갈 근지구력. 둘째, 밸런스. 과한 의상, 과한 안무, 과한 이펙트를 피하고 한 가지 포인트만 세우는 절제. 초보 보컬의 무대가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는 욕심이다. 보여줄 것을 줄이는 순간 보여지는 것이 선명해진다. 그는 공식 일정 이틀 전 리허설 같은 룰을 스스로 만든 사람이다. 방송사가 정한 콜타임이 아니라 목소리가 원하는 콜타임을 우선한다.
첫 무대에서는 초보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청중이 아니라 초반 삼십 초의 자기 호흡이다. 그 구간을 어떻게 지나는지 알고 있는 현장형 코치는 시작 여덟 마디의 멜로디 라인을 가장 단순하게 편성하고 관객의 환호를 받아칠 수 있는 한 문장을 미리 디자인해준다. 여러분, 오늘 제 첫 소절, 잘 들리시죠? 같은 짧은 인터랙션은 관객의 귀를 무대로 붙인다. 그 다음은 곡이 한다. 이런 식의 무대 공학은 소문을 낳기 가장 좋은 토양이다. 사람들은 결과보다 과정을 보고 싶어 한다. 시장의 반응은 이미 양극화되어 있다. 진짜 노래면 응원한다는 응원과 예능 각본이라는 의심이 맞선다. 둘 다 틀리지 않았다. 결국 판정은 데뷔 무대가 내릴 것이다. 그리고 그 무대의 체크리스트는 생각보다 단순하다. 라이브로 호흡이 흔들리지 않는가, 고음이 아닌 중음에서의 전달력이 있는가, 후렴 이전에 한 번의 여백을 잘 쓰는가, 표정과 눈빛이 가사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가. 이 네 가지에 성공하면 장르 작곡가 기획사는 부차가 된다. 대중은 항상 결과로 배운다. 설정일 수도 있다는 의심조차 설득의 재료다. 보여주면 끝이다. 마케팅 브랜딩 관점에서 보자면 엄지인의 데뷔는 방송 음악 디지털이 겹쳐진 교차점 프로젝트다. 사전 티저를 길게 끌 필요는 없다. 육십 초의 멜로디 프리뷰, 연습실 one take 한 편, 자켓 메이킹 한 편, 그리고 릴스 쇼츠용 십오 초 후렴 하이라이트 한 세트면 충분하다. 여기에 케이비에스 내부 프로그램과의 시너지가 붙으면 곡은 한 주 만에 낯익은 멜로디가 된다. 다만 내부 협업은 과하면 반발을 부른다. 자사 홍보가 아니라 신인의 검증이라는 프레임이 깨지면 역풍이 센 법이다. 그래서 더 필요한 건 외부 무대다. 버스킹 일 회, 라디오 라이브 일 회, 소규모 클럽 쇼케이스 일 회. 현장의 온도는 모든 의심을 통과시킨다. 이 과정에서 박서진 작곡설은 한 번쯤 방향을 틀 가능성이 있다. 실무진은 첫 곡을 박서진 스타일로 완성하더라도 크레딧 프런트에는 엄지인의 색을 더 선명히 찍고 싶을 수 있다. 작곡, 편곡, 협업, 보컬 디렉팅 참여 같은 문구로 존재를 드러내되 곡의 얼굴은 신인에게 넘기는 방식. 이는 상식적이다. 누군가의 그늘이 아니라 자기 이름으로 서야 다음 챕터가 열린다. 박서진의 역할은 첫 무대의 안전벨트로 충분히 빛난다. 벨트는 출발할 때 필수지만 목적지를 대신해주지 않는다. 제이의 이효리라는 문장을 현실로 만드는 한 장면? 혹은 엄지인의 첫 소절이라는 새로운 문장. 전자는 비교의 쾌감을 준다. 후자는 발견의 즐거움을 준다. 긴 호흡의 커리어를 설계할 생각이라면 선택지는 이미 명확하다. 비교를 이기려면 발견을 먼저 줘야 한다. 한 관계자의 말은 간결했다. 첫 무대에서 인상적인 건 음이 아니라 여백입니다.
여백을 잘 쓰는 신인은 금방 자기 것을 만든다. 공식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소문은 계속 달릴 것이다. 그 사이에 할 일은 정해져 있다. 불필요한 과장을 빼고 필요한 진짜를 쌓는 것, 호흡의 위치, 가사의 방향, 무대의 균형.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남길 한 문장. 오늘부로 제 이름으로 노래합니다. 이 문장을 설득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는 이미 갖춰졌다. 발음은 또렷하고 시선은 흔들리지 않으며 현장에는 무대를 아는 멘토 후보가 있다. 남은 건 하나, 소리다. 첫 소절이 시작되는 순간 연출과 진정성을 가르는 선은 더 이상 말로 그리지 않아도 된다. 관객의 호흡이 답을 알려줄 것이다. 엄지인의 다음 행보가 진짜라면 가장 먼저 바뀌는 건 댓글의 톤이고 그 다음은 차트의 곡선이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는 이렇게 쓸 것이다. 제이의 누구? 아니요, 첫 번째 엄지인이었습니다. 그 문장을 현실로 만드는 모든 과정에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보이지 않는 공학으로 새겨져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크레딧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준비실의 조용한 숨이다. 켜켜이 쌓인 연습의 공기, 마이크를 쥔 손의 미세한 떨림, 그리고 카메라가 돌아갈 때 흔들리지 않는 눈, 그게 무대의 언어다. 그리고 그 언어를 배운 사람은 소문의 속도를 결국 노래의 속도로 이긴다.